CGV 청소년 영화 특강 두근두근 영화학교. 두근두근 영화학교는 청소년들이 영화의 문화적, 교육적 가치를 이해할 수 있도록 영화 단체 관람과 함께 영화와 연계된 특강이 진행되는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영화를 통해 다양한 직업을 경험하고 관련된 전문가를 초대, 직업 특강을 제공하여 청소년들의 궁금증을 해소하고 진로 선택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영화 콘텐츠와 관련된 역사, 사회 문제 등 다양한 분야에 대해 청소년들이 스스로 생각해보고 토론해볼 수 있는 교육의 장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유학년제 담당 교사인데요. 영화관에 직접 아이들을 데리고 나와서 영화를 직접 보고 영화와 관련된 전문 강의도 함께 들으니 아이들이 너무 즐거워하고 특색 있는 프로그램이어서 너무나 만족하고 즐거웠습니다.
항상 학교에서 공부만 하다가 이러한 체험을 통한 것이 좋았고 과거에 대한 몰랐던 역사를 깊이 있게 공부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시험이 끝나서 답답했지만 극장에서 영화에 관련된 것도 듣고 영화도 보면서 정말 좋았습니다.
과학을 단순하게 강연으로만 전달하는 것보다 이렇게 영화를 통해서 과학자의 삶과 업적을 재조명하는 방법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과학에 대한 관심도를 높이는 이런 다양한 행사들이 많이 생겨났으면 좋겠습니다.
본 프로그램의 운영 사례를 바탕으로 한 교재를 두 권 제작하였고 현재는 세 번째 교재를 만들고 있습니다. 제작된 교재는 전국 중학교를 대상으로 무상 배포하고 있고 온라인에서도 다운받아 사용할 수 있어 누구나 영화 콘텐츠를 활용한 교육을 진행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렇게 CGV 청소년 영화특강 두근두근 영화학교는 문화 접근성이 제한된 지역 청소년들에게 최신 개봉 영화와 함께 다양한 진로 체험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제 영화 걷기왕을 통해 영화감독이란 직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선천적으로 모든 교통수단을 타기만 하면 멀미를 하는 토쟁이이자 할 줄 아는 것 하나 없이도 만사태평하기만 한 고교생 이만복은 2시간씩 걸어서 등하교를 한다는 이유만으로 담임선생님에게 육상을 권유받습니다.
2시간?
저기 저 산만 넘으면 돼요.
걷는 거 하나는 진짜 진짜 잘 걷거든요.
육상부에 들어가 경보를 시작하게 된 만복이는
경보가 뭐예요?
경보에 대해 배우게 됩니다.
안 떨어지지?
떨어졌는데.
뭐가 떨어져? 안 떨어지고 있구만. 잘 봐봐, 이렇게 봐봐. 어?
목숨 걸고 하면 돼. 죽을까 봐.
열정과 노력의 상징인 선배 수지처럼 되고 싶던 만복이는 노력에 노력을 더하지만 이내 한계에 다다릅니다.
그래, 너는 음악이 딱이다.
진짜요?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
막상 육상을 그만두려 하니 다른 친구들에 비해 뒤처지는 게 아닐까 두려워진 만복이는 부상을 숨긴 채 전국대회에 참가하기 위해 멀고 먼 서울까지 걸어가기로 결심합니다. 함께 걸어갔던 선배까지 다치게 되지만 만복이는 계속해서 경기장으로 향합니다. 엉망진창의 상태로 대회에 참가하게 된 만복이는 결승선을 얼마 남겨두지 않고 넘어지고 맙니다. 과연 만복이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영화 걷기왕은 열정과 노력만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에 질문을 던지는 영화입니다. 주인공 만복이의 고민들을 통해서 무조건 빨리 죽도록 열심히가 아닌 자기 자신만의 속도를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선배, 우리 어디부터 갈까요? 글쎄, 서울? 에이, 서울 지겨워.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보신 영화 걷기왕의 감독이자 오늘 강의를 맡게 된 백승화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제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2009년에 반드시 크게 들을 것이라는 음악 영화를 연출하기도 했고요. 2016년에는 걷기왕, 그리고 2018년에는 오목소녀라는 영화를 연출했습니다. 오늘 특강의 제목은 영화 감독은 무슨 일을 하나요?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영화 감독이 누가 계실까요? 봉준호 감독? 네, 혹은 박찬욱 감독이나 이경미 감독 같은 분도 있겠습니다. 영화 감독이라고 하면 영화를 만드는 사람이라는 건 알고 있지만 구체적으로 무슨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먼저 다른 예술 분야를 생각해 볼까요? 화가는 자신이 그리고자 하는 걸 직접 그림으로 그립니다. 음악가는 직접 악기를 연주하면서 음악을 만들죠. 또 소설가는 직접 이야기를 글로 쓰면서 소설을 만듭니다. 그러면 영화 감독은 무엇을 해서 영화를 만들까요?
직접 카메라를 들고 녹화 버튼을 누르면 될까요? 그게 영화 감독이 하는 일일까요? 영화는 녹음도 해야 되고 조명도 해야 하고 배우의 연기도 확인해야 하는데 그거는 누가 할까요? 그래서 영화가 미술, 음악, 문학 등의 다른 예술 분야와 다른 점은 혼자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영화는 카메라로 촬영도 해야 하고 연기도 해야 하고 녹음도 해야 되고요. 배경을 꾸미는 미술도 필요합니다. 심지어는 조명으로 빛도 조절을 해야 됩니다. 이 모든 걸 영화 감독이 혼자 할 수는 없는 일이죠. 영화를 만드는 데에는 적게는 20, 30명에서부터 많게는 100여 명의 스태프들이 필요합니다. 촬영은 촬영 감독이, 조명은 조명 감독이, 녹음은 녹음 감독이 각 분야의 전문 스태프들이 맡은 분야의 일을 합니다. 그럼 그 중에서 영화 감독은 무슨 일을 할까요? 영화 감독은 그 전문 스태프들을 한 방향으로 이끄는 일을 합니다. 네, 마치 커다란 배의 선장 같은 역할이기도 합니다. 선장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처럼도 보입니다. 노를 젓지도 않고 운전도 직접 하지 않고요. 대신 이리로 가자 저리로 가자 하면서 원하는 방향으로 배를 이끌죠. 이렇듯 영화 감독은 선장처럼 자신이 원하는 방향대로 스태프들을 이끌어야 하는데요. 이 원하는 방향이라는 것을 조금 더 멋진 표현으로는 연출 의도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영화 감독은 자신의 연출 의도를 잘 표현해줄 각 분야의 스태프들과 논의를 하고 소통을 해서 최종적으로 결정을 내리는 일을 합니다. 이렇게 찍자 혹은 저렇게 찍지는 말자 하고요. 그렇다면 영화가 어떻게 제작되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감독이 하는 일에 따라서 크게 네 가지로 나누어 봤습니다. 첫 번째는 기획개발, 두 번째는 pre-production, 세 번째는 프로덕션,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post-production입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영화 감독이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앞서 말한 연출 의도대로 이 영화가 무엇에 관한 이야기인지 또 메시지나 의도를 잘 전달할 수 있게 가고 있는지 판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과정인 기획개발 단계에서는 영화를 기획하고 개발하는 단계인데요. 영화 감독은 주로 시나리오를 쓰는 일을 하게 됩니다. 시나리오는 영화의 밑바탕이 되는 글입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일들을 겪어서 어떻게 될까라는 것이 이야기의 큰 구조입니다. 화면을 보시면 실제 영화 걷기왕의 시나리오 중에 한 장면입니다. 주인공인 만복이가 육상부 선배인 수지를 처음 만나는 상황이 쓰여져 있습니다. 잠깐 읽어보시면 조용한 육상부실에서 입부서를 쓰는 만복이의 모습이 담겨 있는데요. 이 글이 제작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영화가 되어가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과정은 pre-production 단계입니다. 실제로 영화를 촬영하기 전에 준비하는 단계라고 볼 수 있는데요. 배우를 캐스팅하고 스태프들을 꾸리고 촬영지를 찾는 등 여러 가지 일들을 진행하지만 특히 감독이 해야 하는 일들 중에서는 콘티 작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콘티 작업은 글로 된 시나리오를 촬영 전에 미리 그림으로 구현해보는 작업입니다. 앞서 살펴봤죠? 육상부실에서 혼자 입부서를 쓰고 있는 만복이의 모습인데요. 첫 번째는 입부서를 쓰고 있는 만복이의 손이 보입니다. 두 번째는 입부서를 쓰던 만복이가 고개를 들어서 육상부실을 둘러보는 모습입니다. 영화 감독은 pre-production 기간에 이렇게 콘티 작업을 하면서 실제 영화가 어떻게 완성이 될지를 구체적인 구상을 합니다.
세 번째 과정인 프로덕션, 곧 촬영 단계입니다. 걷기왕의 경우엔 총 한 달여간 24회 차에 촬영을 했는데요. 각 분야의 스태프들이 총 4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네, 이제 어떻게 촬영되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과정에서의 시나리오를 콘티 작업으로 그림으로 그리고요. 그것들을 촬영을 한 장면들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글이 그림이 되고 그림이 영상이 되는 과정이죠. 콘티와 거의 비슷하게 촬영을 했죠. 이렇게 시나리오에서 영화가 되기까지 영화 감독은 많은 결정을 내립니다. 예를 들어서 시나리오 단계에서는 애초에 입부서를 쓰는 장면이 필요할까 아닐까를 고민할 수도 있겠죠. 저는 입부서를 쓰는 장면을 넣기로 결정했습니다. 입부서를 쓰는 장면은 손만 나오는 사이즈로 찍었지만 사실은 전신을 찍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콘티 작업을 하면서 촬영 감독 등과 논의를 하면서 손만 나오는 사이즈로 찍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실제 촬영할 때에도 결정할 것들은 많습니다. 입부서의 내용은 어떻게 할지, 만복이는 어떤 옷을 입고 어떤 자세로 어떤 글씨를 쓸지, 이 모든 것들을 해당 스태프와 함께 영화 감독은 논의하고 소통해서 결정을 내립니다. 촬영이 끝난다고 끝난 건 아닙니다. 마지막 단계로 촬영만큼이나 중요한 post production 단계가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는 촬영한 영화를 편집하고 색을 보정하고 CG를 만들고 음악을 만들고 사운드를 조절하는 믹싱 작업 등을 거쳐서 최종적인 영화를 완성합니다. 이 과정에서도 영화 감독이 하는 일은 같습니다. 해당 스태프들과 논의하고 소통하여서 결정을 하는 일입니다. 오늘의 주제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감독은 무슨 일을 하나요? 영화 감독은 영화를 만듭니다. 하지만 영화는 다른 예술 분야처럼 혼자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자신의 연출 의도를 표현해줄 스태프들, 배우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만들어갑니다. 아주 사소한 대사 한마디부터 거대한 장면까지 그 과정들에서 모든 걸 소통하고 결정하는 게 바로 영화 감독이 영화를 만들기 위해 하는 일입니다. 지금까지 영화 감독이 무슨 일을 하는지 알아봤는데요. 우리가 한번 고민해 봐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흔히 영화 감독이 되기 위해서 예술적이고 창의적인 부분들만 생각하고는 하는데요. 하지만 감독이 아무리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훌륭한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스태프나 배우들한테 이것들이 전달되지 못하면 원하는 대로 표현되지 못합니다. 반대로 훌륭한 능력을 가진 스태프나 배우가 있어도 감독이 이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소통하지 못하면 그것도 문제입니다. 그래서 영화 감독에게 가장 중요한 능력 중에 하나는 바로 다른 사람들과 잘 소통하는 것입니다. 나의 의도를 잘 전달하고 반대로 상대방의 의견이나 의도를 잘 청취하는 일입니다. 영화를 시작할 수 있는 경로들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는 세 가지 정도의 경로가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지역의 영상 미디어 센터들에서 진행하는 영화 제작 워크숍에 참여하는 방법입니다. 영화에 관심이 있는 청소년이나 성인 모두가 쉽게 영화 제작을 해보거나 공부할 수 있는 강의들이 많으니까요. 영화에 대해서 차근히 알아가 보면서 경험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 지역의 영화 미디어 센터를 찾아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두 번째는 영화 관련 학과로 진학하는 방법입니다. 보다 전문적인 영화 교육과 실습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화 감독이 되기 위해서 꼭 영화 학교로 진학을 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아는 많은 유명한 감독님들도 영화과가 아닌 철학, 미술, 국문과 등을 나오신 감독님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인터넷 커뮤니티나 관련 종사자의 추천으로 인해서 바로 영화 현장으로 취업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Q&A 시간입니다. 걷기왕을 만들게 된 계기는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하고 싶은 것도 없고 잘하는 거라고는 걷기뿐인 주인공이 스포츠라는 노력과 경쟁의 세계로 들어가게 되는 이야기를 처음 떠올려 봤습니다. 경보는 걷는 것도 뛰는 것도 아닌 스포츠잖아요. 그래서 이야기와 잘 어울리는 소재라고 생각했습니다. 걷기왕을 통해서 무조건 빨리빨리 열심히만 아니라 자신만의 속도를 찾아가는 것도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배우와는 어떤 이야기를 나누시나요? 시나리오 속 등장인물들은 상상의 인물들이잖아요. 영화 감독은 배우와 함께 이 상상의 인물을 만들어 갑니다. 보통은 감독이 먼저 설명을 합니다. 이 인물이 과거에 어떻게 자랐고 어떤 일들을 겪었고 그래서 지금 어떤 성격이 되었는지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 이런 것들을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하기도 하고요. 배우도 자신이 연기해야 할 인물에 대해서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다시 자신의 생각을 감독과 공유합니다.
이렇게 서로 의견들을 나누다 보면 어느샌가 상상 속 인물과 실제 배우가 섞여서 새로운 영화 속의 인물이 만들어집니다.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영화 감독이 되기 위해서 어떤 공부를 해야 하나요? 영화를 만드는 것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일단 영화를 많이 보면 좋겠습니다. 특히 남들이 훌륭하다고 하는 영화나 유명한 영화도 좋겠지만요. 그보다는 내가 정말 좋아하는 내 취향의 영화가 뭔지 알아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좋아하는 영화가 생기면 그 영화의 어떤 부분이 좋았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겁니다. 긴장감 넘치는 액션이 좋았던 건지, 주제가 좋았던 건지, 배우의 연기가 좋았던 건지, 혹은 음악이 좋았을 수도 있고요. 그렇게 남들이 말하는 훌륭한 영화보다 내가 좋아하는 영화가 뭔지 찾아볼 수 있다면은 꼭 대단한 영화를 당장 만들지는 못해도 최소한 내가 좋아하는 영화를 만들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걸 만들다 보면 그게 어느샌가 대단한 영화가 되기도 하고요. 네, 지금까지 영화 걷기왕과 함께 영화 감독은 무슨 일을 하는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긴 시간 동안 감사합니다.